아군이 당했습니다.
당연히 그거는 리신이 있겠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와, 이 씨발년. 세트다. 아, 세트. 그래, 예방접종 한번 맞자. 증사 밤이 가면 다 이긴다, 근접 챔프. 라인을 잘 밀어주네.
두려워 마라. 내가 간다.
조금 더 부를걸. 이를 잘 못 맞췄다. 아이씨! 리신 올 건데.
전진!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. 데마시아를 위하여.
아이로시 가버리는데. 이게 지금 쟤를 집 보내면 내가 별로 안 좋거든. 싸웠어야 됐는데 리신이 올 것 같더라고.
너 자신을 믿어라.
씨발 데미지 보소. 세트가 1이에요. 아, 라인 너무 안 좋은데. 어차피 좆될 거 그냥 했어야 됐나? 싸웠으면 거의 이겼을 건데. 한 웨이브 다 탔고 렙차가 조금 나겠다. 반렙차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3분의 1 정도 나겠어.
눈도 깜짝 안 한다.
Nice. W 넣는 타이밍에 아마 침묵 들어간 것 같아. EQ 궁 했잖아. 그래가지고 침묵 걸려가지고 W 못 썼다 이거. 세트가 여기서 풀 쓰고 궁으로 데려갔으면 그랬으면 어땠을까?
전진!
새끼 궁 있다. 이거 그 뭐야, 리신 올 것 같다. 여기 있네? 왜 안 오지? 아, 3인이잖아. 이빨 이거 어떻게 살라고. 에이, 아, 리신. 아, 리신한테 궁 찍었어야 되는데. 리신 왜 딸피지? 리신 체력을 못 봤네. 어, 살아났다. 야, 이 한 번 돌면 다 잡는 거 아니냐? 오, <laughs> 나이스.
눈앞에 있다.
아, 그냥 잘했다. MDC는 아크샨이 아니라 리신이야, 리신. 저 새끼가 MDC야. 불변의 법칙인 것 같다, 저거.
처치했습니다.
싸가지 없는 새끼.
과감하게 정의롭게.
이거 그냥 랩차로 그냥 찍어 누른 거죠, 점화로. 동렙이었으면 못 잡았습니다.
야, 제가 천연을 포식자가 먼저 떴다. 지금은 싸우면 안 되겠어. 세트 돈이 이렇게 많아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두려워 마라. 내가 간다.
세트가 텔쓸만 한데.
진영을 무너뜨려라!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하나만 더! 아이고! 뭔가 딱 봐도 이 아지르는 가렌을 무시하고 있어. 이 타워도 없는데 이렇게까지 밀 수 있다는 거. 이번엔 죽인다.
값을 치르리라.
할만한데? 아! 젠장. 아이고, 아깝다. 씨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. 집어 차는 게 씨발 두 개나 있네. 아지르가 들어왔다가 내가 살짝 궁을 의식해서 뒤로 뺐잖아요. 그 다음에 다시 아지르한테 Q 쓰고 뛰어갔는데 그때 아지르가 궁을 쓴 거잖아. 근데 만약에 이제 뛰어가는 척 하다가 궁을 쓸 때 딱 뒤를 돌아서 궁을 맞지 않고 리신한테 Q를 찍었더라면, 아, 그래도 똑같네요. 손에 손 잡고 벽을 넘어서.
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.
이거 딱 봐도 세트가 top laner가 아닌 것 같은 느낌? 이 라인을 두고 그냥 가네. 제가 밀리면 엄청난 손해가 있을 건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 세트까지 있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개이득 이득이에요. 리신이 왜 저기서 나오지? 돌격!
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.
야, 어디로 간 거야?
눈도 깜짝 안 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씨발. 아이, 씨발, 진짜. 아니, 뭐 열로 들어오냐? 아이, 개새끼 저거, 씨. 리신 짜증나. 이게 왜 말이 안 되냐면, 내가 여기서 오는지 몰랐단 말이야, 리신이. 몰랐는데 어떻게 여기까지 들어가서 대기를 하지?
내가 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당연히 그거는 리신이 있겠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와, 이 씨발년. 아, 킹받는다, 진짜. 빨리 가자, 저거. 여기 리신 무조건 있다. 아지르와 리신은 일심동체야.
정의롭게.
있을 확률이 높아. 오빠, 씹새끼 또 있어. <laughs> 씨발놈.
전장의 지배자.
아, 씨발. 그렇지. 아유, 씨. 저럴만 하다, 근데. 아, 이 미친 새끼 봐. 왜 나만 이렇게 있는 거지? 이거는 Q를 내가 맞으면 안 돼. 뛰어. 야발놈의 새끼. 레알 MDC. 근접챔 상대로 2렙 차가 나는데 저렇게 깝칠 수 있는 챔프는 리신밖에 없어, 사실.
뭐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천천히 해야겠다. 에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진영을 무너뜨려라! 악행과 싸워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그 다음 라인전은 어떻게 해야 될까? 렉사이 한번 불러볼까? 사려버리네. 일단 렉사이가 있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딜교환은 안 해주네. 그냥 밀고 집 가면 될 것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아래 너무 터진다. 또 리신 씨발 또 손해포시터 들고 오겠네. 나이스. 잡겠다 이거. 렉사이 먼저 들어가.
준비되어 있다.
좆됐다. 아, 죽는 거 아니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살았네. 아, 근데 3일체가 너무 아이템 칸을 많이 쓰는 것 같아. 와드 살 데가 없어. 와드를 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따로 있으면 좋겠다, 여기 옆에. 다 같이 편해지는 방법 아닌가? 일단은 아래 애들이 다 몰려있어요. 지금 1대1 상황이에요. 다이브 치자 그냥. 렉사이 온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렉사이가, 응? 뭔가 세트 상대로는 열정의 가면 뭔가 손해인 것 같은 느낌이야. 그러니까 1대1에서는 나쁘지 않고 로밍도 괜찮은데 뭔가 이제 한타에서 체급이 차이가 나는 느낌? 독사 나쁘진 않겠는데, 아, 아닌가? 나쁠 것 같기도 하고. 세트밖에 쓰레가 없어. 일단 올 새끼는 없고 모르가나 하나인데 그러면 다이브 쳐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세트인가? 어? 텔 잘렸다. 요것도 다이브 칠 수 있겠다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궁 잘못 나갔나? 아, 리신 못 잡았네. 뭐하냐? 그래, 던져. 야, 던지는 각인데 그건?
적을
누가 봐도 던지는 각인데.
제압되었습니다.
뭐야 이건?
언제든 준비되어 있다.
뭐야 이 씨발놈은.
첫 주제.
희망을 전파하리.
날뛰고 있습니다.
살아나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던져버렸는데 안되겠다. 역시 가야겠다.
적을
이 정도 있으면. 아, 씨발. 죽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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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렌은 약간 미드에서 포지션 잡아주는 게 좋아요. 이런 대치 구도에서 억지에 밀어놨을 때 같은 위치로 가지 말고 가운데에서.
희망을 전파하리라.
죽어. 참네. 체력이 뭔 반피가 나가냐. 뭐야, 한타 일어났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체력이 뭔 반피가 나가냐.
전장의 지배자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.